안녕하세요, A후라입니다. 최근 PC 버전 GTA 온라인에 신종 핵이 등장했는데요. 이 핵은 다른 유저의 레벨이나 소지금 등을 맘대로 바꾸고 강제로 계정을 정지시켜 온라인 접속을 막는 등 말문이 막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시청자분들에게 GTA 온라인을 방화벽이나 화이트리스트 등 혼자서나 소수 인원만 플레이할 수 있는 세션에서 놀거나 아니면 아예 플레이를 자제하시길 당부드린 적이 있는데요. 락스타 서포트 트위터에서 이 새로운 핵에 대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. 락스타 게임즈는 PC 버전의 이 새로운 핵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며 다가오는 보안 관련 타이틀 업데이트에서 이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데요. 이 핵의 피해를 받은 유저들이 락스타 서포트 페이지를 통해 문의하면 한 명씩 계정을 복구해주고 있다고 합니다. 이 핵의 피해를 입은 시청자분이 있으시다면 영상 설명에 달아놓은 락스타 서포트 페이지를 통해 문의를 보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다만 이 업데이트가 정확히 언제 이루어질지는 확인할 수 없었는데요. 평소대로라면 매주 목요일 저녁 주간 업데이트마다 여러가지 패치가 있었으니 목요일 업데이트로 패치가 될 수도 있다고 예상할 수 있겠지만 핵 개발자가 찾아낸 GTA 온라인 보안의 약점이 얼마나 심각한지, 그걸 보완하는데 얼마나 걸릴지는 락스타 내부에서만 알 수 있는 사실이라 당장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패치가 될 수도 있지만 잘하면 이번 달이 끝날 때까지도 패치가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이니 여러분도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진 GTA 온라인 플레이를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락스타 게임즈가 하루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 주길 바랍니다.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댔다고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!